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R골프 이정웅 프로입니다. 오늘 좀 새로운 분을 모셨죠. 김서영 프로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김서영 프로님이 그 대학 논문 때문에 우리가 만났죠.
맞아요.
네. 그러면서 왜 자기는 안 불렀냐, 왜 이 봄이 알려주냐, 나도 문제다 해서 비거리를 늘리려고 하는데 김서영 프로님의 약간 고질병이죠.
네. <laughs>
뭔가요?
저는 약간 훅성, 풀성이 되게 심해질 때가 많아요.
아, 왼쪽으로 공이 치우친다.
네.
특히 티샷이 그렇죠.
네, 그래서 캐리가 짧아져서 거리가 또 손해보지 않나.
아, 그래서 사실 저한테도 훅 레슨을 많이 해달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훅이 왜 나는지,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상쇄를 시켜서 잡아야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먼저 한번 쳐볼 거야.
네. 프로님이 페이드를 되게 잘 치셔가지고 부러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볼들이 나오는 거죠. 헤드를 열어가지고 헤드를 오픈을 시켜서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은데 잘못 열다가 그대로 푸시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조심해야죠.
네. 맞아요. 네. 이게 자꾸 닫히는 느낌 때문에 열면서 그럴 때 더 훅 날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그냥 치면 너무 훅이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느낌.
어우, 요거 좀 심하다.
우와.
너무 심하게 감겨서 25m.
우와.
거의 손흥민 킥인데. <laughs> 손흥민 킥 정도로 감아찬 거야.
<laughs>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네, 이게 하려고 해도 사실 쉽지 않은데 잘 나와요. 약간 이렇게 좀, 네, 이렇게 잡으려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우측으로 터져버리는 것도 많이 나오고. 이게 왜 그러냐면 간단한 이유는 헤드가 닫혀서 그래요.
응. 네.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이게 닫히는 거예요. 이 헤드가 때리면 이게 닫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안 다치게 잡고
이게 그렇죠. 아니, 이게 몸을 오른쪽으로 뒤집어 까면 어떻게 돼요?
열려요.
그쵸?
네.
그래서 인아웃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가 닫혀서 그래요.
인아웃. 네.
그러니까 한번 셋업을 해보면,
근데 인아웃을 치면 더 훅이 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인아웃 그래서 훅 나는 거라고.
그쵸? 아, 네.
본인이 때릴 때 우리가 보면은 이게 이렇게 닫혀버리는 거야.
네.
그러면은 몸을 뒤집어 까봐요. 그치, 그럼 반듯해지잖아.
아,
그래서 인아웃 서영 씨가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구력이 올라가면 로테이션이 엄청 자연스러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그립을 이제 서영 프로님도 스퀘어로 잡아줘야 되는데 사실 프로님들이라 그립 바꾸기가 보통 쉽지가 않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두 가지를 알려줄 거예요.
네.
하나는 어드레스를 한번 쓰는데 여기서 어드레스를 잡는 거예요. 여기서 잡으면 이게 헤드가 좀 초반에 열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손을 놓고 잡으면, 다시 잡아볼까요? 여기서 다시 잡으면 이게 훅 그립이에요.
아, 네.
왼쪽에서 잡으면 훅 그립이고 오른쪽에서 잡으면, 그립을 잡으면 약간 위크 그립이 돼요.
오, 네.
요 상태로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훅이 덜 나와요. 이게 훅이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 각도가.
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근데 지금 서영 프로님이 이제 기계를 봐서 알겠지만 클럽 패스는 뭐 때문에 나온다고 그랬죠? 제가?
닫혀서.
인아웃이 왜 나온다고 그랬죠?
그 헤드가 닫히고 열려서.
그렇지. 인아웃이 몇 도 나왔어요?
7이요.
그러면은 7도가 닫혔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7도를 열어보자. 우리가 헤드를 어드레스 때.
네. 어드레스 때.
7도를 헤드를 오픈하는 거예요, 일부러.
진짜 이렇게 열어요?
그렇게 열어놓고 한번 때려볼게요.
네. <laughs> 똑바로 가.
그렇지. 이렇게 치는 거야.
네.
그래야 이 두 개의 차이가 안 나게 안 나게 할수록 이게 스핀 양이 줄어들어요.
네.
근데 사실 4도밖에 안 틀어진 거야. 근데 왜 크냐면 어택 앵글이 너무 높아요. 골프 지금 치시는 고수분들이 이게 문제예요. 뭐가 문제냐면 어택 앵글이 올라가야 돼요? 떨어져야 돼요?
떨어져야 돼요.
어택 앵글이?
아니요.
<laughs> 왜 정신 차려.
아니.
어택 앵글이, 아니, 어택 앵글이 상향 타격이 돼야 돼요?
높다며요, 저.
아니면 다운 블로우가 돼야 돼요?
드라이버는 상향.
그렇지.
네.
상향 타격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상향 타격이 정확하게 몇 도 돼야 되는지 알아요?
5도 미만?
그치. 5도에서 3도 정도 나와야 되는데 프로님 8도 나와요.
아.
그러면 이제 스핀 양이 너무 줄어들면서 볼이 더 많이 휘어요. 그래서 티를 좀 더 낮추고 여기서 쳐볼게요.
네. 네.
여기서 헤드는 열어놓고,
네. 어택 앵글을 줄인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약간 찍어도 괜찮다 느낌으로.
네.
그렇지. Good.
오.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오.
그래야 클럽 패스도 어택 앵글도 줄어들면서 좌우 스핀이 좀 덜 들어가요.
네. 오.
근데 확실히 프로님이라 문제가 있어요. 열려 있으니까 불안하니까 어떻게 해요?
닫아요.
그치. 과감하게 닫아요.
네.
그러면 클럽 패스가 깎일 수 있도록 하나만 더 어깨를 이렇게 열어줘요. 페이스는 그렇죠.
불안하니까 이렇게 일부러 닫는다는 거죠.
프로님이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열고 여기 어깨 라인, 골반도 같이 여나요?
그렇지. 여기에 셋업. 그렇죠. 셋업 때 이게 반드시 본다기보다는 살짝 여기서 다시 잡아볼까요?
네.
채를?
네.
약간 열어놓고.
우측을 가도 상관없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우측을 가도. 근데 웬만해서는 안 가죠. 그렇지. Good. 이걸 보면은 클럽 패스, 볼이 좌우 방향이 클럽 패스가 어떻게 돼요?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원래는 out-in path인데 프로님은 커브가 왼쪽으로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형태로 치면 딱 스퀘어예요.
네.
나는 약간 페이스가 열려있고 out-in을 치는 느낌이지만 이게 지금 이 느낌이 스퀘어예요.
네.
그래서 프로들은 볼을 치면, 여러분들도 고수분들이 볼을 치면 볼을 치는 조건이 한 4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때리거나 아니면은 때리면서 밀거나 아니면은 때리면서 깎이거나. 그래서 이분들은 인아웃을 쳐도 슬라이스가 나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out-in을 친다 하더라도 약간 드로우가 먹으니까 방금 구조를 이해를 해줘야 돼요.
네.
방금처럼 세 개죠.
네.
그립은 여기서 잡되 어깨는 살짝 열어놓고, 지금부터 열어놓고, 그렇지.
그립 잡고, 열고, 그쵸? 여기서 잡고,
열어놓은 상태에서 그렇지, good. 그렇지, good. 이렇게 들어가야죠.
오, 반드시 맞은 것 같아.
그렇죠. 완전 스트레이트로 가야죠.
네.
보면은 지금 이렇게 들어가요. 커브가 거의 없이 들어가야 이게 좌우 편차가 없어서 이제부터 때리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상 여기서부터 훅을 안 잡고 볼을 때리면 어디로 가냐면 커브가 심하기 때문에 그냥 왼쪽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임팩트를 더 줄 수가 없는 거죠.
불안해서 많이 가니까.
그렇죠. 불안한 훅이 날까봐 무서우니까.
네. 여기서 잡고, 이렇게 열고, 그리고,
그렇죠. 어깨 열고, 그렇죠. 그렇지, good. 그렇게 때려야 이게 지금 보면 드로우가 딱 적당하게 먹죠.
오.
이 두 가지 조건이 해결이 돼야 임팩트를 자꾸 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도 프로인데 사람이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를 자꾸 집어넣고 오른팔을 자꾸 접어버려요. 그러면 이 오른팔을 접는 이유가 헤드를 돌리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잘 돌리는데 자꾸 돌리려고 하니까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여기서 잡고, 헤드 열면서 어깨 열고,
그렇죠. 그렇지, good. 요거는 뭐냐면 서영 프로님이 치실 때 훅이 많이 나다 보니까 일부러 내쳐버린 거예요. 이제는 때려도 괜찮아요. 방금 그거 되게 잘했어요.
돼요. 지금 마음에 드는데? <laughs>
진정해. 좀 이따 때릴 거 없어. 찍을 거 없어. 방금 잘 쳤다.
오.
되게 잘 쳤다. 그러니까 요 조건이 돼야 훅이 안 나는 거죠. 티는 좀 더 낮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택 앵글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한 45?
네.
이 정도?
제가 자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상향 타격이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티 높이가 점점 높아지거든요.
맞아요.
땅에 맞아서.
네.
그러니까 자꾸 낮게 연습을 좀 하는 게 좋겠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자, 헤드를 이렇게 극심하게 닫아볼게요. 그렇죠. 안 보이죠?
네.
이 닫은 상태에서 머리를 이쪽으로 보내요. 내 쪽으로 점점. 그러면 헤드가 반듯해져요.
네.
근데 궤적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점점 더 커지는 거야. 훅이 자꾸 나니까. 자, 그러면 머리를 더 오른쪽으로 누워야 돼요. 그럼 그때 뒷땅이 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티를 자꾸 올려서 해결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볼이 탑핑이 나거나 클럽이 드라이버가 뒷땅이 나면 이렇게 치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체적으로 훅이 나시는 분들은 이게 이해가 돼야 돼요. 아, 내가 인아웃을 치고 있구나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가 제일 먼저 시작이 되는 게 뭐냐면 본인이 인아웃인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훅이 나면 인아웃이다. 그렇기 때문에 out-in 연습을 해줘야 된다. 근데 인아웃이 대부분 나오는 이유는 헤드가 닫혀서 그러니까 헤드를 열어놓고 오히려 어깨를 덮는 게 아니라 어깨를 연 상태에서 때려야 이 볼을 스트레이트로 칠 수 있다. 그렇게 한번 더 쳐볼게요.
네.
그렇지, good. 오, 좋다. 엄청 마음에 들게 하죠.
네.
그래서 이 헤드의 닫힘이 이제 많아지기 때문에 근데 프로님 되게 그립 잘 고친다. 저는 이게 안 고쳐지거든요.
근데 이 그립이요, 서서 이렇게 위크로 돌리라 그러면 어려운데 여기서 똑같이 잡아갖고 오니까 좀 쉬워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위크가 쉽죠. 그래서 저는 위크를 가르칠 때는 요거는 이제 주변 분들한테 팁으로 줘도 되는데 어드레스를 이제 가운데 서요. 그래서 나는 그립을 좀 위크하게 잡아야 된다. 그러면 왼쪽에서 그립을 잡고 편하게 잡으면 돼요. 편하게 잡고 잡으면 오면 위크예요. 자, 근데 나는 좀 스트롱 그립을 잡아야 된다. 그럼 왼쪽에 보내놓고 요쪽에서 그립을 잡고 오른손까지 잡고 해결하고 오면 요게 이제 가운데 오면 과한 스트롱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게 점점 심해져요. 우리뿐 아니라 구력이 올라가시는 분들은 여기가 꺾이면 골프공이 세게 맞는 걸 알아요. 자, 보면은 공통점이 있어요. 이쪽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을 꺾어 잡으면 훅 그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드라이버를 잡을 때 오른쪽을 너무 떨어뜨려서 잡다 보면 훅이 심해지니까 그게 이제 좀 포인트죠.
정리, 위크 잡기 위해 여기서 그립을 잡고 그대로 와서, 오른손도 같이 그다음 와주고 열면서 헤드 같이 열리기.
그렇죠. 거기서 오른손도 맞아 잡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그렇지, good. 이러면 평소 스타일대로 이쁜 드로우 정도에서 딱 끝나니까 보면은 그렇죠.
오, 좋은 것 같아요. 자신감이 좀 생기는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 훅이 나는지를 알아야 돼요. 아, 내가 인아웃이긴 한데 이렇게 심한지 모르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그립이 익숙하다 보니까 내가 스트롱인지 몰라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훅이 나신다면 오른쪽에 채를 양손을 잡은 다음에 어깨를 살짝 열어주는 이 행동만, 모션만 줘도 훅을 드로우로 또는 스트레이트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 방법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프로님, 마지막으로 세 개만, 두 개만 쳐주세요.
네. 과하게.
네, 과하게. 그렇지. 어우, 야, 이건 기가 막히다.
네.
어우, good shot.
오, 진짜 잘 됐다.
인사 좀 해주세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